안녕하십니까. 삼성 SDS에서 클라우드 기반 디지털 transformation 실행 조직을 맡고 있는 김현근 그룹장이라고 합니다. 최근 삼성 SDS는 다양한 유형의 디지털 transformation 제안과 전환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데, 과거 고객들은 비용 절감을 위해서 클라우드를 활용하셨다고 하면 최근에는 비즈니스 혁신을 위한 디지털 transformation을 진행하고 계신 상황입니다. 이 시간에는 삼성 SDS가 수행했던 성공적인 디지털 transformation 사례 몇 가지를 살펴보고 성공적으로 디지털 transformation 수행을 위한 역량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IT 업계에서 최고의 화두는 단연코 디지털 transformation, 즉 DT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DT란 무엇인가? IT 업계의 저명한 전문기관들도 공통된 DT 정의를 내리고 있지는 못하지만 신기술을 활용하여 비즈니스를 혁신한다는 기본적인 접근 방향은 동일한 것 같습니다. 따라서 시장에서 많이 활용되는 신기술을 내 업무 시스템에 적극적으로 적용하여 비즈니스를 혁신할 수 있는 기술 경쟁력을 갖춘 업체와의 협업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현재 IT 시장에는 Managed Service Provider, 즉 MSP라고 불리는 기술 전문 조직들이 존재하고 어떤 MSP와 손을 잡느냐가 DT의 성공 여부를 결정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 시점에서 시장에서 많이 활용되는 신기술은 AI, 블록체인, 클라우드, 빅데이터, security 이상 5가지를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클라우드와 빅데이터를 활용한 DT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SDS는 20년 이후에만 50건 이상의 DT 관련 제안을 진행하였고 많은 성공 사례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대부분의 많은 고객들이 참고하실 만한 대표 사례 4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삼성전자 B2B 영역에 적용하고 있는 MIS 클라우드 전환 사례입니다. 과거 클라우드 도입 초기 시에는 보안성, 데이터 유출에 대한 우려 등으로 B2C 시스템 중심으로 클라우드를 활용하였는데, 최근에는 기업의 경영정보를 담고 있는 MIS 시스템, 금융 시스템, 의료 시스템 등 중요 시스템들을 클라우드로 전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삼성전자는 퍼블릭 클라우드를 활용하여 3개년 계획으로 국내 최대 규모의 MIS 클라우드 전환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삼성전자는 15년부터 private cloud로 전환을 추진을 하였고, 오픈소스 전환, PaaS 전환 등 혁신적인 신기술도 지속적으로 준비한 상황이었습니다. DT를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이 시점에는 과거에 본격적으로 추진하지 못했던 MSA 아키텍처 적용, NAS storage를 object storage로 전환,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자동화된 소프트웨어 기능의 전면 적용 등의 추가적인 혁신 기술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DT를 추진하다 보면 고객사와 MSP 간 긴밀한 협업이 필요하게 됩니다. 본건에서는 삼성전자는 DT 전략 부분을, 삼성 SDS는 컨설팅, 전환, 운영, 즉 기술 부분을 담당하여 DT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DT 전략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private cloud보다 public cloud를 우선 활용하겠다, CSP 전략이 있고요. 대규모 IT 환경을 고려하여 멀티 CSP를 활용하겠다는 전략이 있고, 3개년 이상 걸리는 기간을 고려하여 전문 거버넌스 조직인 CCOE라는 조직을 운영한다는 전략이 있겠습니다. 이에 발맞추어 삼성 SDS는 성공적인 DT 전환을 위한 DT 전환 방법론 및 전환 도구를 준비하였고, CCOE 멤버로 참여하여 고객사가 차별화된 DT 전략을 도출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삼성전자 B2B 영역에서 DevOps 운영체계를 적용한 사례입니다. 삼성전자 모바일 사업부는 41개국 71개 거점 대상으로 온라인으로 제품을 판매하는 온라인 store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store는 국내의 단일 시스템으로 된 것이 아닌 분산된 글로벌 시스템으로 되어 있어서 신제품 출시를 위한 준비 기간이 11주 정도 걸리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고객은 11주를 혁신적으로 단축하기를 원하였고, 삼성 SDS는 자동화된 DevOps 운영체계를 통해서 기간 단축을 진행하였습니다. 클라우드 환경에서 운영체계를 잠시 말씀드리면, 데이터센터 기반은 하드웨어 운영이 필요한데 반해 클라우드에서는 하드웨어 운영 부분이 필요 없습니다. 따라서 인프라 운영 조직 관점에서는 OS, DBMS 등 축소된 운영 범위를 가져가게 되고, 나머지 운영 범위는 어플리케이션 운영 조직에서 담당하게 됩니다.
두 조직이 협업을 해서 운영하는 구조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11주를 단축하기 힘든 상황이었기 때문에 삼성 SDS는 인프라 운영 조직의 운영 범위를 확대하기로 결정을 하였고, 앞서 말씀드린 OS, DBMS 외에 미들웨어, 데이터, CI/CD 부분도 인프라 운영 조직에서 한꺼번에 운영하는 DevOps 운영 체계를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시작에서 DevOps를 구축할 때 일반적으로 어플리케이션 자동화 중심으로 추진을 하는데 반해 본 건에서는 신제품 출시 시에는 많은 인프라 변경이 필요하고 많은 소프트웨어 변경이 필요하고 많은 어플리케이션 변경이 필요하므로 DevOps 운영 범위를 인프라, 소프트웨어, 어플리케이션 확대하여 적용한 사례입니다. 결과 11주 걸리던 기간이 3주로 단축되게 되었고 고객사가 많은 칭찬을 해주신 사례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플랜트를 설계하고 건설하는 EPC 업종의 삼성 엔지니어링 사례가 되겠습니다. 플랜트를 설계하고 건설하는 사업에서는 보통 6개 정도의 공정이 필요하게 되고, 삼성 엔지니어링은 스마트 플랜트 패키지를 도입하여 6개 공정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플랜트 패키지를 활용할 경우 vendor사가 권장하는 방식대로 각 공정을 순차적으로 사용하게 되면 문제가 없을 수가 있는데, 일반적인 프로젝트에서는 고객사가 납기 단축을 요구하게 되고 6개 공정을 한꺼번에 진행해야 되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하여 각 공정별 데이터 불일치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해당 문제 해결을 위해서 삼성 SDS는 data lake 기술을 적용하기로 결정하였는데, 일반적인 data lake 기술은 전문 솔루션 도입, 전문가 도입이 필요하여 비용과 기간에 부담이 있는 게 사실이었기 때문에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기술을 적극 활용한 lightweight data lake 방식을 디자인하게 되었습니다. Lightweight data lake를 잠시 설명을 드리면 크게 데이터 수집 부분, 데이터 처리 부분, 데이터 서비스 부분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가 있고, 수집되는 데이터는 DB 데이터와 파일 데이터 중심으로 로그 방식의 비정형 데이터는 없는 상황이라 로그 데이터 정제를 하는 부분은 간소화할 수가 있습니다. 로그 데이터 수집과 데이터 처리 부분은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ETL 기능을 활용하여 기능을 구현하였고, 데이터 서비스 부분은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API 기능 기반으로 대시보드를 개발한 방식으로 적용을 하였습니다.
결과 과거에는 6개 공정별 데이터를 보정하기 위해서 50여 개 이상의 DB 데이터를 참조해야 하므로 많은 공수를 들여서 보정 작업을 해야 됐는데, 시스템 구축 후 데이터 visibility를 제공하는 대시보드를 활용함으로써 EPC 분야의 R&D를 혁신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번째 사례로 배터리의 소재로 활용되는 양극재를 생산하는 에코 프로비엠사의 MES 클라우드 전환 사례입니다. 최근 글로벌하게 배터리 수량이 폭증함에 따라서 에코 프로비엠사도 양극재 생산을 늘리기 위해서 생산 설비 확장을 검토하게 되었습니다. 기존 운영 방식을 적용하면 생산 라인을 증설할 경우 서버룸도 동시에 증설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서버룸을 증설하게 되면 공간적인 문제, 시간적인 문제, 비용적인 문제가 발생하여 고객사는 서버룸 증설 대신 클라우드를 활용하는 방안을 검토 요청하셨습니다. 삼성 SDS는 고객사의 IT 시스템을 분석해 보았고, 고객사 IT 시스템이 크게 MIS 시스템, 생산에 영향이 없는 MES 시스템, 생산에 영향이 있는 MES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고, 서버룸에는 MIS 시스템과 생산에 영향이 없는 MES 시스템이 주로 위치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MIS 시스템 전환에는 큰 문제가 없을 것이므로 MES 시스템을 클라우드 전환 시 성능이나 가용성 측면에 문제가 없을지 선 검증하였고, 클라우드로 전환하여 고객사가 원하시는 서버룸 증설 제로화 목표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 말씀드린 네 가지 성공 사례를 바탕으로 DT를 성공적으로 추진하기 위한 역량이 무엇이 있을까를 고민해 보았는데, 크게 세 가지 역량을 도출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IT 트렌드에 부합하는 IT modernization 전략이 되겠습니다. IT 트렌드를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클라우드를 도입하기 이전인 legacy 방식, IaaS를 활용하는 클라우드 1.0 방식, PaaS 기능을 적극 활용하는 클라우드 2.0 방식을 말씀드릴 수 있고, 삼성 SDS는 클라우드 2.0 방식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는 cloud native, MSA, 개발 플랫폼, AI 및 빅데이터, DevOps 등 선진화된 기술을 고객사에 많이 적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 SDS가 추구하는 IT modernization 전략은 IT의 큰 두 개의 축인 어플리케이션과 인프라 두 가지가 동반 성장할 수 있도록 전략을 이제 구성하는 것이며, 해당 노하우는 방법론, 플랫폼, asset이라는 이름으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핵심 성공 요소 두 번째는 DT 전문가입니다. DT를 추진하다 보면 MSP 사업자에 요구되는 역량들이 있는데, 첫 번째, 복잡한 고객사 IT 환경을 분석해서 타당한 개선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컨설팅 역량, 컨설팅에서 제시된 방식을 충실히 이행할 수 있는 전환 역량, 대규모 클라우드를 문제없이 운영할 수 있는 운영 역량이 필요하고, 이와 더불어 고객사와 함께 다년간 진행될 DT 과제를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현업과 지속적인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DT 과제를 거버넌스 하는 등의 PMO 역량이 추가적으로 필요하게 됩니다. 삼성 SDS는 말씀드린 모든 역량을 투입한 DT 과제를 여러 건 현 시점에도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 핵심 성공 요소로는 효율적인 DT 전환을 지원해 줄 수 있는 차별화된 DT 기술입니다. DT를 추진하다 보면 DT 전환 효율화를 위해서 플랫폼 수준으로 필요한 기술이 있고, 플랫폼 수준은 아니지만 asset 형태로라도 필요한 기술이 있습니다. 개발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개발 플랫폼이, 운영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운영 플랫폼이, 클라우드의 복잡한 layer를 문제없이 모니터링하기 위해서는 모니터링 플랫폼이, 다수의 클라우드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거버넌스 플랫폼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클라우드 DT 전환 시 효율적인 전환을 지원하기 위해서 DT 전환 방법론 및 전환 도구가 필요할 것이고, 만일 내가 DevOps를 구축하고자 했을 때 효율적으로 DevOps를 구축해 줄 수 있는 DevOps delivery toolkit도 필요하게 될 것입니다. 삼성 SDS는 말씀드린 플랫폼과 asset을 이미 보유하고 있으며 많은 프로젝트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삼성 SDS가 수행했던 몇 가지 DT 사례와 삼성 SDS가 보유하고 있는 DT 역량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도 많은 고객들이 삼성 SDS와 one team을 구성하여 DT를 추진하고 계십니다. 삼성 SDS는 국내 최고의 MSP 사업자라서 컨설팅, 전환, 운영 역량을 충분하게 확보하고 있습니다. 삼성 SDS와 함께 DT 여정을 함께 하실 고객분들의 연락을 기다리겠습니다.